바로 앞에 스카이트리가 있다고는 상상도 못할 정도로 굉장히 조용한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네요. 이런 주택은 또 얼마나 할련지 몰라. 얼마일 것 같아요? 1억?
うん。
네, 이렇게 저희의 눈앞에 나타난 웅장한 뭐라고 하죠?
スカイツリー。
네, 스카이트리가 눈앞에 바로 보이네요. 저기서 뭔가 롤러코스터 같은 거를 탑승하고 있는데 너무 재밌어 보이네요. 저렇게 저렇게 저렇게. 위험한 거 아닌가 몰라. 여기 이렇게 또 우리 귀여운 친구들이 어딘가를 올려보고 있네요. 어디에요? 아, 안 보이는데 저걸 저렇게 굳이 올려본다고 또.
何してるの？
아, 평화의 도시 도쿄답게 평화의 상징인 비둘기, 일본어로 하토라고 하죠. 하토가 오. <laughs> 今ここにいるから奥に行って9階まで登ったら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。
うん。博物館のところ。
아, Postal Museum Japan.
一緒だよ。
Postal Museum Japan 갈 거예요.
うん。
알겠어요?
ね。
10시부터 5시 반까지 영업하네요. 정말 고개를 90도로 꺾어야만 보이는 위치에 존재하고 있는데요. 스카이트리 전망대 올라가는 게 3,100엔으로 제가 처음에 여행 왔을 때 2,000엔 정도였는데 물가 상승률이 좀 어마어마하네요. 스카이트리 안에 작은 올림픽이죠. 저렇게 올링크 스케이트를 탈 수 있는 것도 마련되어 있네요. 조금만 있으면 이제 발렌타인데이라고 이제 전국에서 축하해주려고 왔네요. 네, 여기 중국에서 온 팬더 보이시죠? 아, 你好.
你好，
아, 你好. 아, 你喜欢 발렌타인吗?
喜欢。
어.
快赶紧给我买这个，我想吃这个。最近大好きないちごソフトクリームの味食べてみます。
<laughs> 아까부터 계속 먹고 싶다 해가지고 하나 사줬어요. 예.
だから最初はこの上のやつだけ食べる。
好吃吗?
맛있어.
박물관 안에는 사진 촬영은 괜찮은데 동영상 촬영이 안 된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사진으로 때우는 시간 한번 가져봤고요. 혹시나도 저희의 귀여운 척에 짜증이 나셨을 분들에게는 미리 사과드리며 고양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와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제가 전단지를 뭉탱이로 들고 왔거든요. 그러니까 좀 홍보해 좀 해주시라고 감사하다고 뭐 달력이나 이런 것도 많이들 챙겨주셨네요. 300엔 내고 참 한 뭉텅이 들고 갑니다. 네, 저희는 이제 저희의 마음의 고향이죠. 도토로 왔는데요. 저희가 뭐 예전에 도토로에서 일도 했고 하니 아우 마라탕녀에 귀여운 척이 나오네요. 별로 맛이 없어서 뭐 네. 누가 여기다 낙서를 해놨네요. 이거 법에 안 걸리나 몰라. 이거 낙서하고 말이야. 여기 있는 수상버스를 타면은 오다이바까지 갈 수 있습니다. 한 1000 얼마였던 걸로 기억하는데
1500円
한 1,500엔 정도로 배 타고 오다이바까지 갈 수 있으니까 아사쿠사 오신 분들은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저희는 지금 아싸들의 마을이죠. 아사쿠사에 와 있고요. 오해하지 마세요. 저희는 이제 인싸라서 이런 아사쿠사에는 어울리지 않는데 스카이트리도 와본 겸 한번 와봤어요. 이게 뒤쪽에 보면은 어떻게 이제 아싸들의 도시 저렴한 마을이죠. 예, 황금색 건물이 있고요. 왼쪽에 보시면은 또 저렴한 도시답게 이제 호텔이 아프다고 하고 있죠. 아파 호텔. 예, 일본어로 이타이 호텔이죠. 호텔이 아프다고 하는 아파 호텔 있고요. 아싸들의 천국이죠. 아사쿠사. 당신이 아싸라면 꼭 한번 와보시기를. 그리고 저쪽에 보이는 게 저만의 아지트죠. 돈을 안 내고 야경을 볼 수 있는 아사쿠사 문화관광센터 되시겠고요. 8층에 가면은 공짜로 야경을 볼 수가 있거든요. 굳이 스카이트리 가서 3,100엔 안 내도 된단 말이에요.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? 이런 느낌으로 3,100엔을 지불하지 않고도 주변 아사쿠사 전경을 즐길 수가 있어요. 네. 뭐니 뭐니 해도 공짜라는 거. 또 여행할 때 가성비 많이 신경 쓰지 않습니까? 네, 여기가 저만의 아지트였고요. 여러분도 한번 와보셨으면 좋겠네요.
이렇게 한복판에 no가 있네요. 너 밥 먹었 no.
이렇게 스카이트리 옆 건물 9층에 있는 타비네코라는 박물관 한번 다녀와 봤는데요.
네, 저희의 목적지죠.
고양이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3월 21일까지 전시하고 있으니까 꼭 한번 가보시길 바라고, 그럼 이제 봐요.
뛰는 고양이, 날르는 고양이. 귀엽네요.